지금은 이제 상승 채널을 약간 이탈해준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이 구간이 약간 지금 신규 진입하기에는 좋지 않은 자리로 느껴지기도 해요.
네.
그러나 이 상승 채널 하단부 부분 이탈이 트랩일 가능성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반등 유무가 중요할 것 같고요. 반등이 나와주었을 때 재차 상승 채널 하단부 부분을 복귀해 준다면은 이쪽 부분은 트랩인 부분이었다라고 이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단기적으로 이런 하락 추세선 그리고 이렇게 상승 추세선을 그어보게 된다면은 이런 식으로 아크도 수렴의 형태를 이어나가고 있는 모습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이렇게 본다면은 또 다른 관점으로 이렇게 본다면은 descending triangle 패턴이 등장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구나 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크를 갖고 보유하고 계시다면은 이 넥라인 구간인 1255원, 1250원 구간을 이탈하게 된다면은 이 구간을 이탈하였을 때는 손절로 대응을 하시는 게 조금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혹은 가격이 상승해 나갔는데 이 상승 채널 하단부 retest 구간이죠.
네.
가격대로 따지면은 1540원 정도 구간인데요. 1540원 구간에서의 저항을 받아주게 된다면은 이쪽 구간에서 뭐 평단가를 정확하게 안 알려주셔가지고 익절인지 손절인지는 모르겠지만 이쪽 구간에서 저항 받을 시에 이쪽 구간에서도 분할로 조금 정리를 하시는 게 조금 좋아 보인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이평선 키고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크 같은 경우에도 62평 구간을 종가 기준 이탈하였지만 재차 복귀해준 상태이고요. 이 122평에서 반등이 나와준 모습인데 122평 밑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 1250원 수평 지지 매물대가 존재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122평을 이탈하기 전까지 혹은 시간이 점차 지나게 된다면은 242평도 1250원 부분까지 이렇게 상승해서 올라와 줄 것이고요. 그러면 손절가로 따져봤을 때 이평선을 키고 보았을 때에도 1250원 구간이 약간 알맞은 부분이다 라고 잡아볼 수 있겠습니다.
네.
22평 기울기가 상방으로 전환되고 있는 모습이기에 상채널 상단 하단부 부분을 재차 복귀해 준다면은 무리 없이 상승이 이어져 나갈 것이다.
네.
어디까지? 전고 부분인 1800원 혹은 이제 이전 매물대 구간인 1700원 부분까지는 무리 없이 상승이 이어져 나갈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요.
음.
이 1830원 부분까지 상승을 해 나가게 된다면은 이전 전고점 부근에 매물대가 형성된 자리이기 때문에 1830원 부근에서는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쪽 구간 도달 시도 분할 익절을 고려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이제 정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